짠.
짠! 야, 그럼 내가 카드를 <laughs> 한 장 뽑을게.
둘이 무슨 사이야, 사귀어 할 라는 말 들을 때 어때?
정색. <laughs> 정색 그 자체.
아, 나도 기분 나쁘지 당연히.
나도 기분 나빠. 너만 나쁜 게 아니야.
누나만 기분이 나쁘다는 거를 <laughs> 그렇게 막 단정 짓지 않았으면 좋겠어.
응.
나도 기분이 나쁘다. 응.
아, 그치. 우리 서로 기분 나쁜 걸로.
그치, 우리 서로 기분 나쁜 거.
우리는 동성인 걸로.
그렇지.
오케이.
개극혐이야 진짜.
내 스타일 아니야.
아, 내가 잘생겼다라고 생각한 적 있어?
있어.
어, 그래?
어.
어, 기분 좋아졌어. 뽑아.
그럼 너는 나, 나는?
없어.
어. 어, 이것 좀 괜찮다. <laughs> 내가 너한테 하는 스킨십 어디까지 괜찮아?
이제 손금 봐주는 거. <laughs> 내 손금, 내 손금 이쁘다는 소리 많이 들어. <laughs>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
아예?
그러니까 애초에 기억이
너 나랑 한 침대에서 같이 잘 수 있어?
니랑 붙는 거 자체가 싫어.
나는 너랑 못 자.
왜 못 자?
너가 너 덮칠까 봐.
제일 자신 있는 신체 부위. 난 알 것 같아.
아, 이거 방송용 비방용.
네 발톱.
아, 방, 아 방송용 코나.
방송용 하나 둘 큐.
딱 발톱까지가 제일 자신 있지 않아? 자신 있어? 그럼 되게 놀랍다.
내가 그 다음에 질문 나오면 보자.
음, 오케이.
원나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One night이라면은 처음 봤는데 어떻게 혹해가지고 한 거잖아.
응. 어?
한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한 거잖아.
그치? 아, 그래. 어우, 야, 잠깐. 수위가 조금 조금 세네.
그래서
아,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저 말고 제 남자친구 빼고.
아, 내로남불이네.
빼고 나는 낮땡 밤땡 중에 뭐일 것 같다?
낮저 밤 이.
밤.
이. 그냥 휘어잡을 것 같아.
왜? <laughs> 내가 휘어잡는다고?
아, 누나는 낮저 밤저로 사- 생각하는 게 누나는 되게 되게 센 척해.
어? 어, 진짜? 아, 진짜?
어, 엄청 센 척해.
음, 너나 지는 사람인데 센 척한다?
응. 되게 자기가 셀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자기는 되게 약한 거야. 근데 아직 그걸 모르니까 되게 난 내가 봤을 땐 되게 안타까워.
근데 나 너한테 안타까워 보여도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서.
그러니까 누나의 임 그래.
우리 서로 술 한 잔씩 할까? 응. 모든 면에서 다 별로다?
어, 그래서 나는 그냥 좀 아까워. 누나가 아깝다는 게 아니고.
아, 그럼 나는 너.
어, 나 못 것 같다.
낮이 밤이. 고집이 너무 세. 어디 하나에서 질 생각을 안 해, 진짜.
난, 나는 솔직히 다 약간 맞춰주는 타입이야.
아, 그럼 우리한테만 고집 부리고 계속
아니?
너,
서운하다.
너, 너.
어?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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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네요. 근데 이게 질문이
어디서 제일 해보고 싶어?
뭐를?
아, 그런가 보다.
너가 생각하기엔 그건 뭔데? 이거 뭐예요?
그냥 원나잇하고 비슷한 거야? 궁금하지 않은데 그냥 질문이 나와서 물어본 거야 그냥.
나도 굳이 너한테 말하고 싶지 않은데 질문이 나와서 내가 답하는 거야.
저는 되게 많아요. 아, 진짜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경희대학교 본관에서
네?
이거 그냥 판타지.
아, 아, 그냥 마실게요.
아니, 술도 없는데 뭘 마셔요 혼자.
마지막 술과 밤이 있는 한.
남녀 사이에 친구는 있다.
친구는 있다.
왜죠?
나. 근데 나는 이건 약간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당연히 있다고 생각하는 게 누나 여자고 난 남자잖아.
그치.
누나하고 나하고의 관계 사이에서 당연히 그럴 수 있지만 나는 보통 사람들 사이에서는 조금 그러기 힘들 것 같아.
그 사이가 있었다고 생각해.
당연히 있죠. 친구 사이가 왜 없어요?
혹시 미? 야, 그래도 오늘 같이 이렇게 한잔 하면서 진솔한 토크 해보니까 다시 보이는 것 같네요.
뭐가 다시 보여요?
더 비호감으로 보이네요.
하이파이브 끝낼까?
그건 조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거 짠 안 했다.